여기 산골짜기에 주택 하나가 경매로 나왔는데요. 최초 감정가 3억 원에서 시작해 현재는 -89% 폭락한 3천만 원대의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이 가격에도 아무도 안 삽니다. 심지어 이걸 낙찰받았던 사람들조차 수백만 원의 보증금을 버리면서까지 잔금 납부를 포기했죠. 그리고 겉보기엔 말끔한 이 고급 전원주택 역시 감정가 6억 5천에서 절반 가까이 떨어진 3억 초반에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한때 행복한 노후를 꿈꾸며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에서 살고 싶었던 사람들. 하지만 지금 그들은 비참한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충성 전국 곳곳을 누비는 여우대장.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 나와 있습니다. 이 양평은 예로부터 전원생활을 꿈꾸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던 지역 중 하나였죠. 도시생활에 지친 은퇴자들이 제2의 인생을 시작하기 위해 물 좋고 공기 좋은 이곳으로 모여들었고, 여기에 지난 몇 년간 각종 매체를 통해 전원생활 붐까지 일면서 양평 집값은 말 그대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도시에서 살던 사람들에게 이 시골 생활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집 관리부터 각종 유지보수, 작은 텃밭 하나 가꾸는 일조차 상상 이상으로 부지런함을 요구하죠. 처음 한두 달은 의욕적으로 시작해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부지런함을 유지하기란 참 쉽지 않습니다. 여름에는 덥고 벌레가 들끓고 겨울에는 매서운 추위에 눈이라도 내리는 날이면 새벽부터 나와 눈 치우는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또 기존 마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일도 생각보다 쉽지 않고, 그나마 집이 시내와 가깝기라도 하면 다행이지만 만약 첩첩산중에 집을 지어놓았다면 병원이나 마트 한번 가는데도 차로 20-30분은 기본, 나이가 들수록 응급상황에 대처하기도 점점 어려워지죠. 이런 여러 현실적인 이유들로 설렘을 안고 시작했던 전원 생활은 결국 오래가지 못하고 하나둘 다시 도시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전원생활 붐도 빠르게 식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양평 곳곳에 지어졌던 수많은 주택들의 가격은 지금 이 순간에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에서 차로 약 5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입니다. 도로를 따라 산으로 또 산으로 주택들이 빽빽하게 들어서 있는 모습이죠. 이미 다 지어진 집들부터 집 짓기 좋게 개발을 마친 땅들까지 곳곳에 전원주택 단지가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 집 하나 가지려면 생각보다 큰 돈이 들어갑니다. 집을 직접 짓는다고 하면 토지 매입비부터 건축 설계, 각종 인허가, 상하수도, 전기, 통신공사, 여기에 건축비와 세금까지 더하면 적게는 4억 원, 규모가 조금만 커져도 10억 원까지 들어가는 경우도 적지 않죠. 자금 여유가 충분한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노후의 꿈을 이루기 위해 무리한 빚을 내 집을 짓거나 매입한 사람들도 꽤 있었습니다.
한 도로를 따라 가파른 언덕을 올라가다 보면 고급 전원주택들이 모여있는 한 마을이 나타납니다. 높은 담장에 넓은 마당, 겉으로 보기에도 꽤 가격대가 나가 보이는 집들. 이런 집들을 계속 보다 보면 나도 언젠가는 여기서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스치듯 들기도 하죠. 그리고 이 생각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긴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원래 경기도 소재 한 아파트에 살던 70대 부부는 지난 2019년 여기 마당 딸린 2층짜리 전원주택을 지분 2분의 1씩 공동명의로 취득하게 됩니다. 당시 거래 가격은 5억 원. 하지만 이 부부는 자금이 충분하지 않았는지 해당 주택을 담보로 은행에서 약 2억 5천만 원을 빌려 잔금을 치렀습니다. 비록 은행 돈을 빌려 이 주택 등기부에 이름을 올렸지만 이 부부는 행복한 전원생활만을 꿈꿨을 겁니다. 하지만 시골 전원생활의 현실은 그 상상과는 다를 수밖에 없죠. 각종 유지비와 관리비, 아파트에 살 때는 신경 쓸 필요 없던 지출들이 하나둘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대출까지 많이 끼어 있다면 고정적인 연금 수입만으로 버텨내기란 쉽지 않죠. 결국 충분한 준비 없이 마련한 전원주택은 노후의 안식처가 아니라 매달 돈이 새어나가는 애물단지로 변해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70대 부부의 집 역시 비슷한 상황에 놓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2023년 자금적으로 힘들어졌는지 해당 주택과 토지를 담보로 2억 원이 넘는 추가 대출까지 받았지만 고작 1년 뒤 이 대출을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하게 되면서 결국 이 집은 경매시장에 등장하게 됩니다. 270평 규모의 토지와 약 50평 정도 되는 이 주택의 최초 감정가는 6억 5천만 원. 하지만 현재는 두 차례 유찰되며 감정가의 절반 수준인 최저가 3억 2천만 원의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지어진 지 오래되지 않았고 관리 상태도 좋은 편이라 전원주택 붐이 한창이던 시기였다면 이미 팔렸을 물건이지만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는 과연 얼마에 팔릴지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이 주택은 시내와 가깝고 상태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격만 맞으면 팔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여기 양평의 한 깊은 산골짜기에는 마이너스 90% 가까운 가격에도 여전히 팔리지 못한 주택도 존재합니다. 양평역에서 차를 타고 20분 넘게 산길을 달려 도착한 이곳, 다시 이 작은 농촌마을에서 가파른 산길을 따라 한참을 올라가다 보면 오늘의 두 번째 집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 집 역시 현재 경매가 진행 중인데 놀랍게도 감정가 3억 원에서 무려 마이너스 89%, 최저가 3,500만 원에 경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가격이 마이너스 90% 가까이 떨어졌다면 분명 이유가 있다는 얘기일 텐데 하늘에서만 봤을 때는 큰 문제없이 멀쩡해 보입니다. 그래서 직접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이 집으로 올라가는 길부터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경사도 상당한 데다 도로 상태까지 좋지 않아 눈이라도 조금만 오면 웬만한 승용차로는 올라오기도 힘들어 보이죠. 그래도 여기까지 힘겹게 걸어 올라가자 갑자기 개 짖는 소리가 사방에서 어마무시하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아주 사나워 보이는 개들이 목줄도 없이 도로를 뛰어다니고 있고 저를 발견하자 다행히 달려들지는 않았지만 계속 짖어대며 위협합니다. 접근 자체가 쉽지 않고 산 전체는 개 짖는 소리로 가득하죠. 제가 이 개들 때문에 도망다니느라고 여기 오랫동안 있진 못했지만 해당 집 주변에는 각종 쓰레기가 한가득 쌓여있고 집 안쪽에서도 셀 수 없이 많은 개소리가 들렸습니다. 400평 토지에 2층짜리 주택이 3,500만원, 이 가격만 놓고 보면 정말 싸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왜 이 집이 낙찰되지 않는지는 어느 정도 짐작이 갑니다. 실제로 이 주택은 이미 두 차례나 낙찰된 이력이 있는데요. 2025년 6월에는 5,200만원, 그리고 불과 3개월 뒤 3,800만원에 낙찰됐지만 두 명의 낙찰자 모두 수백만원의 입찰 보증금을 포기하면서까지 잔금을 치르지 않았습니다. 뭔가 확실히 문제가 있다는 뜻이죠. 여길 아무리 싸게 낙찰받는다 해도 기존 거주자를 내보내고 집을 원상복구하는 과정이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외딴 산속에서 홀로 살아간다는 것 생각보다 훨씬 외롭습니다. 주변은 사방이 산이고 밤이 되면 상당히 무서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여러 문제를 안고 있는 이 집은 지금 이 순간에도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지만 이게 쉽게 해결될 것 같지는 않죠. 양평에서는 지금도 대출을 감당하지 못해 경매로 나오는 주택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이 현상은 전국적으로도 공통된 문제입니다. 전원생활, 막연한 로망과 무리한 대출로 시작하면 그 끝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낭만적인 시골 생활을 꿈꾸고 계신 분이 있다면 요즘 농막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 같은 게 잘 돼 있으니까 부디 한 달이라도 여기서 미리 살아보시고 정말 이게 나와 맞는 삶이라고 느껴질 때 무리 없는 범위 내에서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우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